안녕하세요. 행복라이더 박명규입니다. 오늘 장마가 그친 주말을 보냅니다. 오늘도 수원을 가는데 제가 모임을 하고 있는 태권도 고수의 원래 수련이 있어서 지금 또 출발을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장마가 그친 뒤라 보수 작업을 하기 위해서 지금 그 준비를 하고 계시고요. 장마가 그친 뒤라 지금 도로 사정이 어떤지를 모르겠습니다. 근데 좋은 거는 이렇게 하천에 물이 많다라는 겁니다. 기분은 좋습니다. 가는 길이 지금 이렇게 다 침수가 돼 가지고 뭐 어떤 상황인지 잘 모르겠지만은 오늘 수원까지 한번 또 중랑천을 또 한강을 또 거쳐서 탄천을 통해서 수원으로 가보게 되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이 구간까지 물이 잠겼던 것 같습니다. 지금 아주 물이 쓸려 내려간 흔적들이 많이 있네요. 정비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쁘게 보내십니다. 장마로 인해서 중랑천이 많이 잠겼었는데요. 이렇게 빠른 복구를 해주고 계십니다. 지나가겠습니다. 빠른 복구를 통해서 또 시민분들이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주고 계시네요. 주말 농장을 하시는 분들 이렇게 많이 피해를 보신 것 같습니다. 나오셔가지고 농작물 관리를 하고 계시네요. 여기는 용비교에 있는 용비쉼터입니다. 제가 여기 용비쉼터가 생기고 처음 와보네요. 항상 그냥 지나치기만 했었는데 한번 들려봤습니다.
저쪽으로 가면 이제 잠실 쪽으로 가고요. 이쪽으로 가면은 반포 쪽으로 가게 되겠습니다. 여기 회전교차로가 있는데 이제는 어느 정도 이용하시는 분들이 회전교차로를 어느 정도 이용하시는 데는 큰 불편함이 없는데, 처음에는 뭐 역방향으로 가고 그랬던 분들도 계셨는데 지금은 그러지 않는 것 같아요. 지금 딱 그 말 끝나자마자 역방향으로 가시는 분이 계시네요. 저런 부분들이 이제 기본 질서를 지키지 않으면은 사고는 언제든지 날 수 있다라는 거 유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자전거를 타면서 사고에 대비할 수 있는 부분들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영비 쉼터였습니다. 이렇게 곳곳에 물이 좀 고여 있어서 속도를 줄여서 물이 튀는 것을 <laughs> 방지하고 있습니다. 과감히 달리시니까 뒤에 물줄기가 자, 저도 뭔 일인지 지금 40이 나오네. 어디야? 여기서 40을 땡기다니.
와우.
지금 여기는 반포지구인데요. 반포지구 한강 자전거길인데 침수 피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자전거길을 또 말끔히 정리를 해 주셔가지고 자전거 타는 데는 큰 무리가 없는 듯 합니다. 지금 계속 곳곳에서 정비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비 온 뒤라 굉장히 하늘도 푸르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물론 이렇게 이제 날씨가 오전 시간인데도 땀이 많이 나네요. 시원합니다.
이제 탄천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이 탄천은 지금 진흙이 너무 많습니다. 아직까지 여기는 정비를 못하고 있네요. 지금 이 탄천은 곳곳에 이게 정비 작업을 하고 있어서 우회를 많이 시키네요. 시원하게 달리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죠. 야, 이번에 장마로 인해서 이렇게 나무도 쓰러지고 그렇네요. 야, 와, 이게 지금, 이쪽은 피해가 심한 것 같습니다. 탄천은 아직까지 정비가 안 되고 있습니다. 야, 수고하십니다. 이렇게 이제 정비들을 하고 계십니다. 물이 굉장히 맑아졌습니다. 그래도 아직 정리가 안 됐네요. 네, 오늘 라이딩을 잘 마쳤습니다. 우천을 경유해서 중랑천, 한강을 경유하고 반포대교 지나서 탄천으로 왔는데요. 서울과 경기권에서 차이는 지금 정비 사업이 굉장히 서울 쪽이 빨라서 자전거 길도 울창하게 바뀌고 있었는데요. 이게 탄천을 진입해서 들어오다 보니까 탄천은 조금 늦은 감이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탄천도 자전거 길 또 공원 정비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다시 더운 날 함께 해주심에 감사드리고요. 그 감사함에 저희는 더 즐거운 라이딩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구독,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